1593년 한겨울 한강, 조선의 마지막 숨이 멎을 듯한 날, 총알도 화살도 방패도 부족했지만 나라를 지키겠다는 마음 하나로 모두가 일어섰다. 3만 일본군 조총과 창으로 몰려와 성벽 위 2천 조선군 그나마 절반은 병사냐. 백성 여인 승려까지 손을 잡고 돌멩이 기와 치마 불붙은 집단까지 전투무기. 여인들은 치마로 돌을 담아 던지고 승려들은 기와를 깨서 화살촉을 만들며 솥뚜껑으로 방패를 삼고 적의 총탄을 막아냈다. 권율 장군 눈빛은 차갑게 빛나며 한 발도 물러서지 마라 외쳤다. 모두가 군인 모든 것이 무기, 돌멩이 기와 불붙은 짐탄까지 조선의 땅 조선의 호 산성 위에서 기적을 만들어냈다.